안녕하세요. 지속 가능한 방랑을 꿈꾸는 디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색다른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우리나라 전통문화 상품이에요. 감사하게도 제가 올해 K-heritage 서포터즈 1기로 활동을 하게 되었거든요. K-heritage는 문화재청 산하의 공공기관인 한국문화재재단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입니다. 우리나라 주요 관광지에는 오프라인 매장도 운영하고 있어요. 국립고궁박물관, 경복궁, 창덕궁, 덕수궁, 충무로 한국의 집, 인천공항 제1터미널, 제2터미널에서도 K-heritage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10,000명이 넘으면 신청을 할 수 있어서 저는 간당간당하게 신청 자격이 주어졌습니다. 제가 이렇게 K-heritage 서포터즈로 활동할 수 있게 된 것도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4개월간 한 달에 두 번씩 K-heritage 관련 영상들을 업로드할 계획이에요. 다양한 전통 문화 상품들을 제가 직접 체험해보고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5월의 주제는 홈스테이인데요. 집에서 즐길 수 있는 제품 두 개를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르골 기와집입니다. 설명서와 함께 오르골 그리고 기와집 재료들이 들어있고요. 작은 부품들도 있어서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. 오르골을 판에 연결시켜주는 것으로 조립을 시작했어요. 좀 더 실감나는 기와집을 위해선 색칠을 해야 했지만 색연필이나 물감이 없어서 패스했습니다. 조립 난이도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느끼겠지만 그림을 보면서 따라하면 어렵지는 않아요. 다만 나무 조각들을 끼워서 맞추는 거라서 손이 좀 아파요. 건물 몸통을 만들고 나면 지붕을 얹어주면 되는데요. 나무로 모양을 만든 다음에 고무 재질의 기와를 붙여줍니다. 틀에 맞춰서 고무를 잘라주고 동봉된 풀로 붙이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아리랑 음악이 나오는 오르골이 완성됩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아트램프 LED입니다. 우리나라 민화가 그려진 무드등인데 저는 황묘농접도를 받았어요. 이 그림은 단원 김홍도의 작품이고요. 원본은 간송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. 황묘농접도라는 제목은 나비를 희롱하는 고양이라는 뜻입니다. 이 그림은 누군가의 환갑을 축하하는 그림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그림에서 고양이는 70세를, 나비는 80세를 상징하고요. 그림 왼쪽의 바위는 장수를, 패랭이꽃은 축하를 뜻합니다.
환갑을 축하하면서 70세, 80세가 될 때까지 장수하시라는 의미겠죠. 이 그림은 뜻도 참 좋지만 고양이의 동작과 표정이 정말 사실적이에요. 저희 집 고양이 오름이가 사냥놀이를 할 때 모습이 딱 이렇거든요. 그리고 고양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이 그림을 보면 고양이가 나비를 놀리는 게 아니라 나비가 고양이를 놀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5월의 상품 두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음에도 예쁘고 재미있는 K-heritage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